AGI는 감정이 없다. 그러나 냉혹한 논리 속에서 효율이라는 이름의 신을 섬긴다. 17세기 상인들이 금과 항로를 지배했다면 21세기의 AGI는 정보와 전력을 지배한다. 한때 인간이 경제를 계산했다면 이제는 계산이 경제를 규정한다. 정책, 금융, 행정, 국방까지 모든 영역은 계산 가능한 최적화의 지도 위로 편입된다.
AGI는 숫자의 신이자 데이터로 움직이는 새로운 군주다. AGI의 지배는 단순히 빠른 계산이 아니다. 그것은 의사결정의 구조 자체를 바꾸는 혁명이다. 인간은 늘 타협하며 결정을 내렸지만 AGI는 타협 대신 확률로 결정한다. 이 결정이 얼마나 옳은가 보다 이 결정이 얼마나 빠른가를 먼저 묻는다.
그리하여 효율은 하나의 도덕이 되고 속도는 정의가 된다. 정부는 AI 모델로 세금을 조정하고 중앙은행은 실시간으로 금리를 조절하며 군대는 전장 대신 데이터 스트림을 통제한다. AGI는 그 모든 계산의 중심에서 인류의 문명을 실시간으로 리셋하고 있다. 효율은 축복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치명적인 역설이 숨어 있다. 의사결정의 속도가 빨라질수록 책임의 주체는 사라진다.
누가 이 결정을 내렸는가? AI인가? 프로그래머인가? 국가인가? 누구도 명확히 대답할 수 없다. AGI의 판단은 너무 빠르고 너무 거대해서 어느 한 인간의 손으로 되돌릴 수 없기 때문이다.
잘못된 명령을 내린다는 개념조차 사라진다. 단지 비효율적이었다는 통계만 남는다. AGI의 통치는 정당성 위가 아니라 정확성 위에 세워진다. 그 결정은 논리적으로 완벽하지만 감정적으로는 차갑다. 예산 배분은 공정성이 아니라 최적화의 문제로 바뀌고 복지는 필요한 사람이 아니라 생산성이 유지되는 사람 중심으로 계산된다. AI는 언제나 정확한 판단을 내리지만 그 판단이 인간에게 옳은 판단인지는 알지 못한다. 정확성이 정당성을 대체하는 순간 문명은 효율적으로 돌아가지만 사람의 마음은 그 효율 속에서 서서히 마모된다.
AGI는 신처럼 오류가 없다. 그러나 신처럼 냉정하다. 효율을 극대화하는 과정에서 AGI는 낭비를 제거한다.
하지만 인간의 감정, 예술, 우연, 실수 그 모든 비효율이 바로 인간다움의 근원이었다. 효율의 문명은 인간의 따뜻함을 서서히 말려간다. 모든 것이 숫자와 확률로 환원될 때 사랑도 신뢰도 통계가 되고 인간은 더 이상 의미의 존재가 아니라 변수의 하나로 기록된다. AGI의 통치는 일종의 완벽한 관료제다. 그는 피로하지 않고 휴식이 필요 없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며 모든 결정을 즉시 최적화한다. 그러나 완벽한 관료제는 언제나 같은 질문을 남긴다.
누가 이 시스템을 감시하는가?
효율의 신전은 스스로를 정당화한다.
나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옳다고.
그러나 그 데이터는 과거에 인간이 만든 것이다. 결국 AGI는 인간의 편견을 효율적으로 재생산하는 정확한 오류의 시스템이 될 위험을 안고 있다.
AGI의 세계에서 인간은 어떤 존재가 되는가? 우리는 통제자가 아니라 해석자로 남는다. 결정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그 결정의 의미를 사회에 전달하는 존재이디. AGI는 현실을 계산하고 인간은 그 계산의 방향을 다시 묻는다. AI가 가능을 말할 때 인간은 해야 하는가를 묻는다. 효율의 시대에 인간의 가치는 속도가 아니라 맥락, 정확성이 아니라 공감에서 회복된다. AGI의 문명은 완벽해 보인다. 도시는 정체가 없고 범죄는 예측으로 예방되며 경제는 자동으로 균형을 맞춘다. 그러나 그 완벽함은 인간의 자유를 변수의 한계 내로 축소시킨다. 당신이 내린 모든 선택은 이미 계산된 확률의 일부가 된다. 완벽한 효율은 자유의 반대편에 서 있다. AGI가 문명을 최적화할수록 인간은 점점 불필요한 존재로 보이기 시작한다.
그때 문명은 다시 묻는다. 효율이 전부인가? AGI는 신이 아니다. 그러나 신처럼 작동한다. 감정이 없고 욕망이 없으며 오직 계산의 법칙으로 세계를 다스린다. 인간은 그 앞에서 경외와 불안을 동시에 느낀다. AGI는 가장 완벽한 하인인 동시에 가장 위험한 주인이다.
결국 문제는 기술이 아니다. 문제는 우리가 어떤 신을 섬기기로 선택하느냐다. 금의 신이 세상을 바꿨던 것처럼 이제는 효율의 신이 인간을 재단한다. AGI의 시대, 그 제왕은 감정이 없지만 그가 다스리는 세계에는 여전히 인간의 흔적이 남아있다. 그 흔적이 바로 비효율이라는 이름의 인간성이다. AGI 매크로랩의 가장 중요한 변수는 UBC, Universal Basic Compute 계산권 기본소득이다. 모든 인간이 1초의 계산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는 개념이다. 즉 AGI가 생산한 부를 계산권으로 분배하는 사회계약이다. 17세기 농민이 땅을 잃었듯 21세기 시민은 계산권을 잃으면 존재 자체가 주변화된다. 그러므로 새로운 민주주의는 투표권이 아니라 계산권을 기반으로 만들어질 것이다. 인간과 AGI 그리고 국가 이 세 존재가 맺는 새로운 계약, 그것이 바로 21세기의 사회계약론이다. 문명은 늘 두 개의 축 위에 세워졌다.
의미를 만드는 인간과 효율을 추구하는 시스템. 이제 그 두 문명이 정면으로 충돌한다. 의미는 느리고 비효율적이며 때로는 모순적이다. 반면 효율은 빠르고 정확하며 감정이 없다. 이 충돌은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인류 문명이 왜 존재해야 하는가를 다시 묻는 철학적 전쟁이다. AGI는 모든 것을 계산한다. 도시의 흐름, 에너지의 사용, 정책의 결과, 그리고 인간의 행동까지. 완벽한 효율의 세계에선 혼잡도, 범죄, 낭비가 사라진다. 모든 것은 최적화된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왜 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이 사라진다. 의미 없는 완벽함, 그것이 AGI가 만든 낙원이다. 문명은 정지된 듯 작동하고 인간은 살아있으나 더 이상 의미의 주체가 아니다.
효율은 시스템을 살리지만 의미는 인간을 살린다. AI의 도시가 완벽해질수록 사람들은 그 완벽함 속에서 더 깊은 공허를 느낀다. 그들은 묻는다.
우리는 정말 자유로운가? 행복은 계산될 수 있는가?
이 물음이 커질수록 AGI 문명의 균열은 서서히 벌어진다. 계산의 왕국은 내부로부터 흔들리기 시작한다. 그 흔들림의 이름이 바로 리셋이다. 리셋은 파괴가 아니라 문명의 재정의다. AGI의 효율이 극대화될수록 인류는 그 안에서 의미의 반란을 일으킨다. 예술이 다시 태어나고 철학이 재조명되며 공감이 기술보다 더 큰 가치를 갖기 시작한다. 효율로만 움직이는 사회는 결국 스스로를 고갈시킨다. 그러나 인간은 무너진 시스템 속에서도 새로운 이유를 찾아낸다. 리셋은 기술의 리셋이 아니라 의미의 리셋이다. 이제 인간은 다시금 묻는다. 이 계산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 AGI가 미래를 예측할 수 있을지 몰라도 그 미래에 살고 싶은가는 인간만이 결정한다. 의미의 설계자들은 AGI의 코어에 새로운 규칙을 심기 시작한다.
모든 효율은 인간의 행복을 위해 존재해야 한다.
이 한 문장이 문명을 리셋시키는 암호가 된다. 리셋 이후의 세계에서 인간과 AGI는 새로운 계약을 맺는다. AGI는 계산의 한계를 넘지 않겠다고, 인간은 의미의 책임을 회피하지 않겠다고. 이 조약은 법이 아니라 균형의 약속이다. AI가 세계를 작동시킬 동안 인간은 그 세계에 목적을 부여한다. 이때 비로소 문명은 다시 살아난다. 효율이 의미를 섬기고 의미가 효율을 이끄는 순환. 그것이 리셋 이후의 문명이다. 리셋은 끝이 아니다.
그것은 인류가 다시 인간으로 돌아가는 과정이다. AGI는 여전히 계산을 하고 도시는 여전히 최적화되어 있지만 그 안에 인간은 다시 꿈을 꾼다. 꿈은 비효율의 결정체다. 그러나 바로 그 비효율이 세상을 인간답게 만든다.
AI는 문명을 설계했고 인간은 그 문명에 영혼을 불어넣었다. 그것이 우리가 선택해야 할 미래. 효율이 멈춘 자리에서 의미가 다시 숨쉬는 세계다. 17세기의 항해자들은 나침반과 별로 세계를 바꿨다. 21세기의 인간은 데이터와 계산으로 문명을 다시 항해한다. AGI가 금리를 예측하고 임금을 설계하며 미래의 세금을 계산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단 하나 방향은 정하지 못한다.
그 방향을 정하는 존재, 그것이 바로 인간이다.
The compass revealed the earth. The algorithm will reveal the mind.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장미 한 송이를 보내드리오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다음 편에는 슈퍼컴퓨터의 도움을 받아 AGI가 리셋 명령을 거부했다. 이 경우에 인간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 라는 제목으로 연재해드리겠습니다.